이거 뭐였지? 스프링롤 먹어볼게요. 아, 쏨땀은 드렁큰 타이거 1등이다. 응? 이거 진짜 맛있네?
맛있지? 엄청 맛있다니까?
응. 뭐야? 거기보다 맛있는 것 같아. 압구정에서 먹었던 거. 똠양꿍 좀 치네, 이 집에? 응. 이건 그냥 감자탕 같다. 오! 오! 내가 좋아하는 초코야. 빨리, 빨리 어떻게 썰어줘야 되는데. 안에는 그냥 별거 없구나. 어때? 맛있지? 너무 맛있네.
저 내일도 평냉 먹어요.
평냉 결국 가는군요, 을밀대.
을밀대 가요. 네, 대흥역 거기 맛있다면서요.
예, 대흥역. 예.
기대 중입니다.
어떻게 연습을 조금 해보셨는지 모르겠어요.
벼락치기로 하고 왔어요. 벼락치기로.
이 악기 연습이 벼락치기 한다고 되는 게 아닌데.
지금 여기 오기 전 2시간 전에 하고 왔어요.
아, 어우, 2시간이나 하고 오셨어요?
사셨어요?
아직 안 샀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아직 말씀하지 마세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무한테도 안 말했어요.
다 말하고 다녔어요? 주변에? 그러시면은 말 안 했어요.
아, 만약에 진짜 로또가 된다. 아, 근데 요즘 로또 금액이 안 크니까.
크다고 가정을 하고.
크다고 가지고 뭐 한 20억 정도 된다.
네.
그러면 실수요.
실수령?
그러면 뭐 하실 거예요?
다 당장요?
일단 그냥 차는 먼저 살 것 같고.
그럼 집하고 차 사면 20억 날아가는 거 아닌가요?
그죠?
<laughs> 일은요? 일은 안 다니시고.
근데 일은 해야 될 것 같긴 해요. 20억이면. 네, 한 30억, 40억이면 그냥 안 할 만한데 20억이면 해야 될 것 같아요.
20억이면. 어,
왜냐면 집 사고 차 사면 정말 끝이잖아요. 요새.
어, 휴가 딱, 당장 할 거를 생각하면,
당장 할 거를 생각을 한다면. 네. 만약에 집 그런 거 안 사고 한다면은 평소에 가고 싶었던 거 그냥 당장 비즈니스로 다 끊어서 갈 것 같고요.
음, 비즈니스로.
네.
오, flex.
Flex 해야죠, 한번.
<laughs> 어, 그죠, 그죠.
너무 행복한 상상이다. 네.
근데,
미국 주식에 묵히셔야죠.
아, 그렇죠.
네.
주식 해가지고, 네, 네네.
진짜요? 잘 되셨구나. 진짜요? 헉!
주식을.
그때 엔비디아를 샀었어야 되는데.
그렇죠.
네.
아, 원속도는 아직은 어렵겠죠?
한 번만 해볼까요?
한 번만 해볼까요? 도전?
네, 재미로, 재미로.
그냥, 도전.
아, 벌써 꼬여요.
좋아요. E7, D, 오! 좋아요. 할 수 있습니다.
아, 못하겠어요.
할 수 있어요. 우!
80% 한 것 같아요, 그래도.
<laughs> 에?
80% 한 것 같아요.
아, 그럼요.
그죠?
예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.
아, 근데 재밌긴 하다. 빨리 하니까.
예.
이거 쓴다.
많이 기다린 건 아니야, 그죠?
구독, 좋아요. 건배 한번 하는 거 찍어요. 건배.
짠.
한 번 더? 아, 뭐 하세요?
자체적인
부메랑 하시나?
어? 아, 자체
부메랑 하시나?
자체
부르메라.
자체 부메랑이네.
부메랑.
어, 그릇이 다 뜨겁네.
그렇지.
그러게요.
따끈따끈.
<laughs> 뭐야? 출연하세요, 그러면은.
나는.
여기 나오실 거예요.
이거를 간장에 찍어 먹나? 이것도 간장이 필요할 것 같다.
이거 어디?
맛있다.
응.
이렇게 녹두전.
녹두전.
이거 반 갈라줄 사람.
말해도 돼.
멘트.
무슨 멘트요? 아까 다 했는데요?
멘트를 많이 안 치네.
아무래도 조금 다르죠. 리필?
아직 있어.
리필?
리필, 리필. 리필 콜. 통 리필? 통 리필?
할까요?
좀 더 오시면은 이렇게.
리필?
리필, 리필.
와음가?
뭐야? <laughs> 뭐야?
하는 그런 느낌. 저항하는 느낌.
맛있을 것 같아. 아, 시원하겠다.
일단은 시원해 보이지 않아요, 이거?
네.
후루룩 할 때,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진짜 과다야.
<laughs> 좀 쉬겠네. 좀 또 더 넣으실 거 있나? 아, 그거 안 되겠어요.
아니, 여기 많이 있었던데?
그거는 매워서. 저 매워요.
응.
있어야 돼요? 진짜 조금만, 진짜 조금만. <gasps> 너무 많은데? 아니, 맛없어. 원장님 걸 바꿀 거예요. 오! 됐대, 됐대. <laughs> 말 안 해, 일부러. 아니, 제 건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?
화면을 좀 먹어볼까?
아, 일단 국물 좀 마시자.
괜찮아.
그치, 그치. 국물 맛을 먼저 느껴.
맛있어요. 맛있는데, 저 너무 많이 넣었어, 겨자.
그랬었거든. 1위 등급인가요?
맛있죠?
후추 넣으니까 너무 맛있는데요? 고기가 하나가 아니야.
응.
두 개야?
두 개라니까?
아, 그래요? 하나인 줄 알았어요.
이런 거 다 좀 뿌려서 먹어도 돼.
그리고 배를 넣어주셔서 좋다. 잘 안 넣어주는데. 포식했다, 오랜만에.
응. 하지만 건강한 포식이야, 이거.
그래, 0칼로리.
슴슴하잖아.
맛있다, 맛있다.
슴슴하잖아, 일단. 자극적이.
에티켓.